말미잘에 대한 가장 많은 질문은 밥을 줘야 하느냐, 언제 줘야 하느냐입니다. 이 실험은 말미잘에게 광합성이 아닌 외부 영양이 필요한지에 대해 알아보는 실험입니다. 온대 말미잘인 aggregating anemone는 최소한 두 가지의 서로 다른 조류, 즉 주산셀라와 주클로렐라와 기능적으로 공생합니다. 또한 광합성 조류로부터의 부족한 부분을 외부 영양으로 보충합니다. 그러나 비공생하는 개체는 외부 영양먹이 공급원에만 의존해야 합니다. 이 연구는 비공생 aggregating anemone가 광합성 조류가 부족하기 때문에 더 효과적인 외부 영양 공급 전략을 가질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Aggregating anemone는 기능적으로 공생하며 위배엽 조직 내에서 하나 또는 둘 다의 공생체를 hosting하거나 둘 다 없는 비공생 상태일 수 있습니다. 공생체의 분포는 주로 빛에 의해 결정됩니다. 세코드와 물러 파커는 조사량이 가장 많은 조간대 동굴 입구 근처에서 주산셀레이트 말미잘을 발견한 반면 주클로레이트 말미잘은 빛이 감소된 지역에 있었습니다. 비공생 말미잘은 동굴의 가장 어두운 부분에만 있었습니다. 공생체 분포는 조간대에서 수직적으로도 다릅니다. 주산셀레이트 말미잘은 조간대 전체에 걸쳐 분포하는 반면 주클로레이트 말미잘은 조간대 하부 지역으로 제한됩니다. 주산셀라의 숙주 호흡에 대한 추정 연간 탄소 기여도는 주클로렐라 기여도의 거의 2배입니다. 비공생 말미잘은 외부 영양으로만 먹이를 먹는 반면 공생 말미잘은 공생 조류의 광합성에 의해 보충됩니다. 베어크슈나이더 및 물러파카는 주산셀레이트, 주클로레이트 및 비공생 aggregating anemone의 동위 원소 비율을 통해 먹이의 특성을 밝혔습니다. 비공생 말미잘은 aggregating anemone의 일반적인 먹이인 갑각류와 유사한 비율을 갖는 반면 공생 개체는 각각의 조류 공생체에 더 가까운 비율을 가지며 이는 영양의 일부가 조류 광합성 산물에서 유래함을 나타냅니다. Aggregating anemone의 외부 영양 섭식 능력은 세 가지 특징의 영향을 받습니다. 첫 번째는 먹이 포획 표면적입니다. 현탁물식자인 말미잘은 먹이와 촉수 및 구강 디스크의 접촉에 의존하며 먹이 접촉 확률은 먹이 포획 표면적에 따라 달라집니다. 둘째, 말미잘 자포의 민감도와 강도가 섭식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굶주린 말미잘은 촉수와 접촉하는 모든 먹이를 섭취합니다. 포만감을 느낀 말미잘은 먹이에 덜 반응하여 자포 분비 빈도와 먹이를 붙잡는 힘을 감소시킵니다. 외부 영양 섭식의 성공에 영향을 미치는 마지막 특징은 포획된 먹이를 섭취하여 소화하고 흡수하는 데 필요한 시간입니다. 높은 조간대 aggregating anemone는 더 높은 먹이 흡수 효율을 가지고 있는데 아마도 수중 외부 영양 먹이를 섭취할 수 있는 시간이 줄어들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연구의 목표는 비공생 말미잘이 더 큰 영양 요구로 인해 더 효율적인 포식자인지 여부를 알아보는 것이었습니다. Aggregating anemone는 2010년 7월 14일 워싱턴주 스월록스에서 채집되었습니다. 이 위치는 aggregating anemone가 거의 동일한 조수 높이에서 서로 2m 이내에 비공생, 주산셀레이트 및 주클로렐레이트 형태로 존재하기 때문에 선택되었습니다. 비공생 말미잘은 큰 바위 아래에서 발견되었고 주산셀레이트 및 주클로렐레이트 말미잘은 노출된 근처 바위 표면에서 풍부하게 발견되었습니다. 각 공생 조건의 말미잘을 금속 주걱으로 조심스럽게 떼어낸 후 바닷물과 함께 지퍼백에 담았습니다. 41마리의 말미잘을 워싱턴주 아나코테스에 있는 셰넌 포인트 해양센터로 운반하고 실험이 시작되기 전 일주일 동안 유수 해수 수조에 적응시켰습니다. 채집된 말미잘 중에서 각 공생 상태당 유사한 크기의 개체 9개를 선택하여 슬레이트 타일 위에 배치했습니다. 타일에 있는 말미잘의 잔해물을 제거하고 수온을 유지하는 유리 수조에 넣었습니다. 10분 후 오징어 맨틀 균질액 1ml를 넣어 화학적 자극에 대한 먹이 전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20분 후 각 말미잘의 외부 촉수 끝에 오징어 조각을 놓았습니다. 섭취 시간은 오징어가 촉수 위에 놓여 완전히 섭취되어 더 이상 보이지 않을 때까지 측정되었습니다. 소화 시간은 오징어를 완전히 섭취한 후 처음으로 소화된 물질이 나타날 때까지였습니다. 주산셀레이트와 주클로렐레이트 개체는 각각 최소 95%의 Symbiodinium muscatinei와 Elliptochloris marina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공생체 밀도는 주클로렐레이트 개체가 주산셀레이트 말미잘보다 거의 2배 더 높았습니다. 비공생 말미잘은 공생 조류가 완전히 없지는 않았지만 Symbiodinium muscatinei의 밀도가 낮았습니다. 평균적으로 비공생 말미잘은 주클로렐레이트 말미잘보다 촉수수가 32% 적습니다. 먹이 포획 표면적과 tentacle crown 직경은 말미잘 크기에 따라 증가했습니다. 평균 섭취 시간은 주산셀레이트 말미잘에 비해 주클로렐레이트 및 비공생 말미잘이 거의 2배나 길었습니다. 섭취 시간은 실험 날짜에 따라 달랐으며 매일 섭취 시간이 빨라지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소화 시간은 빛 노출에 의해 크게 영향을 받는 유일한 요인이었습니다. 모든 말미잘은 그늘 처리했을 때보다 햇빛에서 더 빨리 소화되었습니다. 실험일간 소화 시간도 상당히 달랐으며 3일째 소화 시간이 가장 빨랐습니다. 스트롬은 햇빛에 노출되면 원생동물인 녹티루카 신틸란스의 소화가 향상된다는 사실을 밝혔는데, 이는 아마도 복사 에너지에 의해 생성된 활성산소에 의해 섭취된 음식물이 부분적으로 분해되기 때문일 것입니다. 공생조류 생산성은 활성산소의 형성을 증가시키므로 공생말미잘이 햇빛에서 비공생 말미잘보다 더 빨리 소화할 것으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활성산소 독성을 완화하기 위해 공생말미잘은 활성산소의 형성을 억제하는 효소를 생산합니다. 이러한 경쟁 과정은 모든 말미잘의 소화가 햇빛에서 더 빠르지만 공생조류의 존재로 인해 더 이상 강화되지 않는 이유를 설명할 수 있습니다. 베르데와 맥클로스키는 주산셀레이트 말미잘이 주클로렐레이트 말미잘에 하루 필요한 외부 영양탄소의 절반만 필요하다고 주장합니다. 이러한 차이에도 불구하고 이 연구는 외부 영양 먹이 능력에 변화가 없음을 확인했으며, 이는 실제 공생조류 기여도가 예상보다 낮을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더욱이 조류공생체는 숙주로부터 영양분을 얻고 말미잘은 실제로 공생체의 필요를 충족시키기 위해 더 적극적으로 먹이를 섭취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이 연구 결과는 aggregating anemone에서 외부 영향의 역할을 더욱 강조합니다. 공생조류는 잠재적으로 상당한 양의 광합성 물질을 숙주에게 전달할 수 있지만 자연 조건에서 실제로는 능력보다 훨씬 적게 기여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Aggregating anemone는 외부 영향으로 일일 영양 요구량을 충족하고 이를 초과한 광합성 에너지는 성장이나 번식에 사용될 수 있습니다. 흡수 효율은 모든 말미잘에서 70%를 초과했으며 광처리, 공생 상태에 영향을 받지 않았습니다. Aggregating anemone는 더 강한 빛과 높은 온도로 인해 조류 생산성이 증가하는 여름철에 공생조류의 기여도가 가장 큽니다. 그러나 공생조류는 숙주 말미잘로부터 영양분도 흡수하며 생산성이 떨어지는 계절에는 조류의 탄소 기여가 미미하여 이러한 공생관계가 기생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이 연구에서 말미잘은 대사율이 높아 공생개체가 가장 큰 영양적 이점을 가져야 하는 여름철에 관찰되었습니다. 이러한 가장 유리한 조건에서도 연구에서는 외부 영향의 미미한 차이만 보였으며 이는 공생 상태가 aggregating anemone의 외부 영향에 미치는 역할이 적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Aggregating anemone 촉수에서 발견되는 자포는 길이 14에서 25 마이크로미터, 폭 2에서 3 마이크로미터의 basitrich와 침투보다 접착력이 더 강한 코일 모양의 실을 가지고 있는 spirocyst가 있습니다. 비공생 말미잘은 외부 먹이에만 의존해야 하기 때문에 효율적인 먹이 포획을 위해 더 많은 촉수, 더 넓은 포획 표면적 및 많은 수의 자포를 생산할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그러나 비공생 말미잘은 zoochlorellate 말미잘보다 훨씬 적은 촉수를 가지고 있었지만 먹이 포획 표면적에는 차이가 없었습니다. Zooxanthellate 말미잘이 다른 말미잘보다 먹이 접촉 시 훨씬 더 많은 basitrich를 방출했습니다. Zoochlorellate 말미잘은 그늘보다 햇빛에 노출된 후 더 큰 힘을 나타내는 경향이 있었고, 이는 zooxanthellate 및 비공생 개체에서 나타나는 경향과 반대였습니다. 채집한 비공생 말미잘은 다른 공생 상태보다 basitrich의 밀도가 더 높지 않았지만 상대적으로 길었습니다. 이는 먹이를 관통하기 위해 더 긴 실이나 더 많은 가시를 가질 수 있다는 가정을 할 수 있습니다. Spirocyst 밀도는 zoochlorellate 개체에서 가장 낮았습니다. Spirocyst 길이와 너비는 aggregating anemone의 모든 공생 상태에서 크게 다르지 않았지만 비공생 개체에서는 조금 더 길었습니다. Basitrich의 길이나 너비는 빛 처리나 공생 상태에 의해 영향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빛은 spirocyst 길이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모든 말미잘은 그늘 처리에서 spirocyst가 더 길어졌습니다. 비공생 개체는 basitrich 밀도에서 가장 큰 변화를 보였습니다. 햇빛에 노출된 말미잘은 빛과 온도 손상에 대한 방어로서 색소와 효소 복구 메커니즘에 에너지를 투자합니다. 이러한 에너지 비용은 비공생 개체의 경우 더 상당할 수 있으며 그 결과 다른 활동에 사용할 수 있는 에너지가 줄어듭니다. 공생 아네모네의 UV 흡수 외배엽 색소는 자포세포에 그늘을 만들어 햇빛의 손상 효과를 줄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색소가 부족한 비공생 개체는 자포세포 손상에 더 취약하여 햇빛에서 먹이 포획 능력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햇빛에 있는 말미잘 중에서 zooxanthellate와 zoochlorellate 개체는 모두 비공생 말미잘보다 basitrich 밀도가 더 높은 경향이 있었는데, 이는 자가 영양과 외부 영양 사이에 긍정적인 관계가 있음을 시사합니다. 잼머는 공생 말미잘에 광합성 파트너가 부족하면 말미잘의 외부 영양 섭식 활동이 증가할 수 있다고 추측했습니다. 예상과 달리 이 실험은 aggregating anemone의 세 가지 공생 상태에서 어느 것도 차이가 없음을 발견했으며 모든 말미잘은 유사하게 먹이를 섭취, 소화 및 흡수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공생 상태에 관계없이 모든 말미잘이 최대 용량 또는 그에 비슷하게 먹이를 먹고 있으며 공생 조류를 유지하는 비용이 영양 기여도와 균형을 이루어 말미잘에 영향을 미치지 않고 비공생 말미잘이 영양 결핍 상태에 있지 않음을 시사합니다. 주산셀라와 공생하는 말미잘에서 가장 큰 자포 민감도를 발견했으며 이는 공생 상태에서 말미잘이 더 많은 영양소가 필요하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연구의 결과는 공생 상태가 aggregating anemone의 외부 먹이 섭식에 거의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며 이는 광합성 공생 조류가 숙주 말미잘의 일일 영양 요구량에 거의 기여하지 않을 수 있으며 aggregating anemone의 영양은 주로 외부 영양을 통해 얻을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우리는 광합성 공생 조류가 숙주 말미잘에게 에너지를 준다는 사실은 잘 알고 있지만 반대로 공생 조류가 숙주 말미잘로부터 에너지를 얻어야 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다는 것은 잘 모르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외부 영양이 보충되지 않으면 말미잘의 상태가 안 좋아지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햇빛은 모든 말미잘의 소화율을 증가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지만 또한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햇빛에 노출된 말미잘은 자포 밀도가 낮고 비공생 말미잘의 자포 기능을 감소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말미잘이 UV나 과도한 빛에 노출될 경우 방어 메커니즘에 에너지를 소모해야 하기 때문에 상태가 악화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슬로였습니다.